자, 다음과 같이 직선이 존재할 때 이 직선이 상수 k의 값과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지날 때 원점 O와 점 P를 이은 선분 오피의 수직 이등분선을 구하라 라고 하고 있죠. 그럼 이 말은 점 P를 구하면 어떻게 중점 긋고 그것의 기울기에 수직인 직선을 그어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먼저 P점을 어떻게 상수 k의 값과 관계없이다 라고 하니까 이 식을 전개해서 k는 k끼리 묶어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전개해보면 kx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케이와이 플러스 y 플러스 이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죠. 그랬을 때 k끼리 먼저 묶으면 k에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 플러스 나머지 양 묶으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는데, 이때 k의 값과 관계없다라는 건 이 식에서, 이 직선에서 k에 대한 영향력이 없어진다. 즉 영향력이 영이 된다. 어떻게 보면 k의 계수다라고 할 수 있는 이 항이 영이 된다라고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그때 x의 해는 이 다음에 직선을 만족시키는 값이겠죠? 그러면 이 조건을 가지고 우리는 두 개에 대한 x, y에 대한 식을 얻을 수 있고, 그럼 이를 연립해보면 어떻게 돼요? 빼버리면은 삼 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, y는 이가 되고 이를 대입해보면 x는 사 마이너스 y와도 같으니 x도 이가 된다. 즉, 이 좌표 p는 이, 이임을 확인해 볼 수 있죠. 자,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우리 원점 O와 P 이, 이를 지나는 오피의 수직 이등분선의 직선을 구하고 싶은 건데 이 오피의 중점은 뭐 얼마예요? 일, 일이고 이때 오피의 기울기가 이분의 이로 일과도 같으니 그럼 이 수직 이등분선의 직선의 기울기는 수직이 되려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? 그럼 일, 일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어야 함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